뱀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뱀띠는 음양오행으로 이제 화를 이야기합니다. 화를 이야기하고 색깔은 이제 붉은색을 이야기합니다. 자, 화 대통령 사주 입장에서 대통령 사주가 목이 될지 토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정확하지가 않다고 하시니까 목이 될지 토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목의 입장에서 봤을 때 화는 뭐예요? 새로운 아이템, 아이디어 이런 부분이 되는 거고, 토 입장에서 화는 뭐예요? 인성, 문서운 뭐 이런 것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이제 참모들이 뭐냐면 계사년 1953년생과 1965년생, 1977년생 이신데, 이제 1977년생은 이제 하정우 수석이 이제 제일 막내로 계신 거고요. 계사년에 1953년생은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가장 연장자이신 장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이제 비교를 해 본다면, 화 입장에서, 목 입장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목 입장에서, 계묘년이다 해서 목 입장에서 화는 새로운 아이템, 아이디어를 나타낼 수 있다. 그 화 입장에서도, 올해 화 입장에서도 같은 화니까 나를 믿고 따라오세요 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겠죠. 저희들을 믿고 따라오십시오. 저희가 앞서 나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1953년생, 65년생, 77년생 장관님과 수석들은 좀 더 부지런히 뛰어다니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뱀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